천국 복음 55번입니다. 신명기 30장 11절에서 14절 새 언약 네 번째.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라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앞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새 언약을 맺으시고 이삭과 야곱에게 확인시키셨습니다. 그 내용은 장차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두 번째는 장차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것의 예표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맹세로 약속하신 새 언약을 이루시려고 예수님을 중보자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인 새 언약을 이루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후 우리가 영원히 살 하늘 지성소, 천국이죠. 올라가셔서 우리의 죄를 영원히 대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순절날 성령과 함께 그리스도로 영으로 강림하신 후 성도들 마음에 들어오셔서 새 언약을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아멘.
오늘도 계속해서 새 언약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큰 다섯 번째로 모세에게 세우신 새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모압 땅에서 모세에게 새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역시 모세와 아닙니다. 일방적인 언약이기 때문에. 이 언약은 이스라엘이 광야 40년의 세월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모압 땅에서 모세에게 베푸신 언약으로서 호렙산에서 출발할 때 맺었던 그 첫 언약과는 다른 언약입니다. 신명기 29장 1절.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아멘. 자, 호렙에서 세우신 언약 외에 다른 언약이라. 그러니까 모세는 첫 언약, 둘째 언약, 옛 언약, 새 언약을 다 경험한 사람입니다.
아멘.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의 많은 이적과 큰 기사를 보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세우신 첫 언약인 모세 율법, 곧 육신에 속한 계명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마음과 하나님을 보는 눈과 하나님의 말씀을 친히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첫 언약, 옛 언약 때는 하나님께서 보는 눈, 듣는 귀, 깨닫는 마음을 주시지 않았다 그 말이죠. 자, 신명기 29장 2절에서 4절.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안 주셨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음과 눈과 귀를 열어주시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거나 보고 들을 수가 없습니다. 이사야 6장 9절 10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아멘. 봐도 못 모르고 들어도 모르고 마음으로는 깨닫지 못하고 그렇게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죠. 왜 그러셨을까? 조금 있다가요. 마태복음 13장 13절에서 15절 보면은 이사야 이 말씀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사야의 예언대로 그렇게 됐다. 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도 못 알아들어요. 사람의 율법으로 사는 사람들은 못 알아들어요. 예수님을 봐도 누구신지 몰라요. 마음의 감동은 더 없고요. 로마서 11장 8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로마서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하나님이 옛 언약 하에서는 혼미한 심령, 보지 못할 눈, 듣지 못할 귀 못 깨달아요. 그럼 왜 옛 언약에서는 못 깨닫느냐? 바로 이 이유 때문에 그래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이같이 하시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옛 언약 말고 새 언약 안에서 보고 듣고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모세에게 세우신, 모세에게 약속하신 그 새 언약의 대상은 당시 사람들과 또 거기에 있지 아니한 사람들, 즉 후손들, 이 안에는 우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대상입니다. 신명기 29장 12절에서 15절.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려 하심이니라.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아멘. 여기 서 있는 자는 그때 살아있는 사람들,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들은 거기 참석하지 않은 모든 사람들, 예. 우리에게까지 다 포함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의 후손들, 후손들 해서 지금까지 유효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모압 땅에서 세우신 새 언약의 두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자, 우리 그동안에 봤잖아요. 아브라함에게 새 언약을 세우실 때 그 내용이 있었죠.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자, 그것이 그 예수님에게 대한 모든 내용이 아니거든요.
이제 모세에게는 조금 더 발전된 내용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선지서에 들어가면 선지자와 세우신 그 언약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은 조금 더 깊어져요. 그래서 결국 그 구약의 하나님이 새 언약의 내용으로 말씀하신 것들이 다 모이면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것들이 쫙 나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끝나는 겁니다.
아멘.
자, 두 가지 내용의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첫 언약, 곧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에게 듣고 가르침을 받고 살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 지내고 할례와 세례죠. 이제는 새 생명에서 나오는 할례 받은 마음, 곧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사 하나님과 하나 되어 살도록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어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산다는 거죠.
아멘.
신명기 30장 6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아멘. 시제가 뭐죠? 미래예요. 하나님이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푼다. 유대 사람들은 육신의 할례는 알아도 마음의 할례는 모르죠. 마음의 할례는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셔서 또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거듭나게 옛사람을 죽이고 새사람을 살게 하는 그런 거듭남의 표시거든요. 예수님이 오셔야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오셔서 너희 마음에 새 생명, 새 사람을 만들어주면 그때서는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 그리고 생명을 얻게 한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게 된다. 약속한 거죠. 이게 내용입니다. 두 번째 내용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안에서 주님의 마음이죠. 하나님이 명하시는 말씀을 듣고 지키며 살 수 있도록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옛 언약은 내가 스스로 지키는 거죠. 내 기준으로, 내 마음대로. 그러니까 다 틀려요, 각자. 그런데 새 언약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내 마음이 아닌 그리스도의 마음 안에서 내가 지킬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서 듣고 지킬 수 있게 주시겠다는 거죠. 이것이 이미 신명기서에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30장 11절에서 14절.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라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앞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이건 역시 시제가 미래입니다. 행할 수 있다. 행할 것이다. 내가 명령한 명령은 어렵지 않다. 멀지 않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명령을 들으려고 하늘로 올라가지 마라. 그리고 그걸 들으려고 바닥 밖에, 바닥 끝으로 가지 마라. 오직 그 말씀은 너와 매우 가깝다. 네 앞에 있다. 네 마음에 있다.
아멘.
결국 네 마음에 있기 때문에 행할 수 있게 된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신명기에서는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 말씀의 의미를 알아들었겠어요? 이 모든 내용은 예수님이 오셔야 가능한 거거든요.
아멘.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 신명기 말씀을 복음으로 바꿔서 증언했습니다. 이 말씀이 아주 중요합니다. 로마서 10장 5절에서 10절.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답이 나왔습니다. 예, 답이 나왔어요. 신명기는 하늘로 올라가지 마라, 바닥 밖으로 가지 말라 그랬죠. 근데 로마서는 내용이 좀 바뀌어요. 하늘로 올라가지 말라는 똑같아요. 근데 바다 밖으로 가지 말라가 아니라 무저갱에 내려가지 말라 그래요.
근데 신명기에서는 도대체 왜 하늘로 올라가지? 왜 바다 밖으로 가지? 그 이유가 없어요. 그냥 막연하게 <clears throat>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올라간다 그래요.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어떻게 하늘에 올라가요? 그러니까 누가 하늘에 올라가서 하늘의 명령을 받아와라 그 얘기거든요. 불가능한 얘기죠. 그런데 로마서에서는 바울이 목적이 분명해요. 그리스도를 모셔내리지 말라 그래요. 그리스도가 나와요. 그리스도를 또 죽은 자 가운데서 올려드리지 말라. 여기 어디예요? 하늘 보좌에 계신 그리스도, 그 다음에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골고다. 무덤이잖아요. 거기서 예수님을 찾지 말라는 거죠. 거기서 말씀하시지 않는다 그 말이죠. 이제는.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아멘.
말씀이 네게 가깝다. 아까 말했죠. 신명기도. 네 입에 있다. 네 마음에 있다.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 누구 말씀이에요? 예수님 말씀이다. 믿음의 말씀은 예수님 믿는, 계속 예수를 믿으라는, 예수님을 믿으라는 말씀, 그 말씀을 주시는 분이 내 안에 계시다.
아멘.
그래서 그걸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받는다.
아멘.
자, 이렇게 바울이 멋지게 신명기의 복음 예언의 말씀을 증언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는 하늘이나 골고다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계신다? 우리 안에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할례를 베푸셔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곧 그리스도 마음을 주시고 그 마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게 해 주시겠다는 것이 새 언약입니다. 할렐루야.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정리는 그 언약의 내용들만 제가 요약을 하겠습니다. 언약의 내용들이 중요한 거니까요. 요 내용들을 다 마지막 끝날 때 제가 합쳐줄 겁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새 언약을 세우시고 이삭과 야곱에게 그 언약을 확인시키셨습니다. 맹세로 새 언약을 세운 사람은 아브라함 하나입니다. 그 내용은 장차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그리고 장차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것의 예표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이게 아브라함과 세우신 언약의 내용입니다. 둘째, 오늘 배운 말씀, 하나님은 모세에게 새 언약을 세우시며 언약의 대상은 당시 사람들과 거기 있지 아니한 모든 사람들, 후손들과 우리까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언약의 내용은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에게 듣고 가르침을 받고 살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 지내고, 이거는 이제 할례 받는다, 세례 받는다. 할례와 세례가 뭐예요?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이 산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 그런 의미잖아요.
이제는 새 생명에서 나오는 할례받은 마음, 곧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며 생명으로 살도록 해주시겠다. 신명기 약속하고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셨잖아요.
아멘.
둘째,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안에서, 곧 주님의 마음 안에서 하나님이 명하시는 말씀을 듣고 지키며 살 수 있도록 해 주시겠다. 지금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살고 있잖아요.
아멘.
다 된 거죠. 예.
아멘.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내일 계속됩니다. 오늘도 새 언약의 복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모세에게 새 언약을 세우시면서 두 가지 내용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살려고 했던 옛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불가능하니 내가 네 마음에 들어가서 세례를 주고 할례를 베풀어 그 할례 받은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생명 안에서 살 수 있도록 해주겠다. 내가 네 마음 안에 들어가서 너에게 말씀을 주고 너는 내 말씀을 듣고 지키며 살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 이것이 하나님이 모세에게 약속한 신명기의 말씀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약속들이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신 예수님 덕분에 다 이루어졌고 지금도 우리 안에서 예수님이 새 언약을 이루어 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새 언약의 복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